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린공구입니다. 뒤를 보시면 상당히 뭐가 많죠. 오늘은 프리미엄 공구집의 새로운 기준, 그리고 엄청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터프빌트 공구집을 리뷰해 볼게요. 사실 공구집 시장에서는 몇십만원 되는 제품도 있지만 대부분 많이 아시는 제품이 있죠. 가야 그리고 터프빌트, 이 두 제품이 양대 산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국내에 유통되는 공구집 수십 가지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강하다고 소문난 이 터프빌트 클립 교체형이다, 이거 하나로 대박을 쳤던 제품들이죠. 이 클립 시스템 하나 때문에 국내에서 가죽으로 유명한 가야에서도 클립 타입으로 제품을 이번에 출시하게 됐는데요. 그 클립이 터프빌트와 호환이 됩니다. 이 터프빌트의 클립 시스템 하나 때문에 국내 가죽 제품을 생산하는 가야 공구집에서는 이 클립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그만큼 이 클립이 국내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말이죠. 터프빌트의 클립 교환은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 이런 클립 시스템을 이용한 제품이 한 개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밀워키 팩아웃 플러스 시스템이 있죠. 그 사이드 바에는 터프빌트 공구집이 꽂히게 돼요. 게다가 터프빌트는 각 전문가별로, 예를 들면은 전기, 목수, 인테리어, 수리 이런 분들을 타겟으로 각각 제품의 라인업이 약 백이십 가지 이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와, 개수도 엄청납니다. 저는 이번에 그 백이십 가지 전부 다 준비는 못했지만 그 중에 베스트셀러, 재고가 있는 제품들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리뷰를 어떤 식으로 진행해 볼까 생각을 했는데 이 공구집에는 이것 저것 가위 벤치 꽂으세요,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보다 직접 현장에서 뛰시는 분들이 어떤 용도로 사용해야 될지 더 잘 아시고 더 많이 고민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 제품의 공통적인 특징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부분 몇 가지를 보여드리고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공구집에 받침대 기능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 기능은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한자리에서 연속 작업을 하실 때 벨트에서 공구집을 제거 후에 받침대를 펴놓고 필요한 연장만 쏙쏙 빼서 쓸 수 있는 터프빌트만의 특별한 기능이에요. 두 번째로 줄자를 꽂을 수 있는 부분도 있죠. 크, 정말 유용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얇은 체인이 달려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엔 테프론 테이프나 전기 테이프를 주로 걸어서 파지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공구집을 본격적으로 해부해 볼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다용도 공구 파우치 베스트셀러 티비 씨티 공일인데요. 스물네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돼 있어 정말 다양한 환경에 사용하기 좋으며 구석구석 고리가 있어서 드라이버류를 적재하기 참 편해요. 재질은 천이백 데니어 방탄 섬유로 제작이 되어 내구성이 상당히 우수하며 받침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세워서 두기 사용하기 상당히 용이해요. 티비 씨티 공이입니다. 터프빌트의 대표적인 다용도 공구집으로 아홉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천이백 데니어 방탄섬유로 제작이 되었어요. 내구성도 상당히 우수하고 공구집 자체의 받침대 기능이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내용물이 쉽게 쏟아지지 않아요. 추가로 이 제품에는 망치걸이가 달려있어요. 규격은 삼백에 삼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티비 씨티 공삼 다용도 공구집으로 일곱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동일하게 천이백 데니어 방탄섬유로 제작이 되어 내구성이 우수하고 이 제품 또한 받침대 기능과 줄자 홀더 기능이 있는 제품이에요. 규격은 백육십 다시 사백 밀리미터예요. 다음은 프로젝트 파우치 티비 씨티 이십사인데요. 이 제품은 못, 망치, 드라이버류를 보관하기 용이하게 제작이 되었고 여섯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줄자 클립과 망치걸이가 있어 목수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제품군이에요. 제품의 규격은 이백 다시 이백사십이에요. 다음은 일렉트로닉션 파우치예요. 제품의 특징으로는 열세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다소 콤팩트한 파우치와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기작업 공구 보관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작업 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여기에는 테프론 테이프나 전기 테이프를 걸 수 있는 체인이 달려있죠. 그리고 줄자 클립까지. 규격은 이백 다시 이백오십입니다. 다음은 드라이버 파우치인데요. 드라이버류를 집중적으로 꽂을 수 있는 티비 씨티 삼십육 다시 사예요. 일곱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 개의 드라이버 전용 포켓과 전기작업 공구 보관이 용이한 포켓들이 있어요. 이 제품에는 줄자 홀더가 없고 제품의 규격은 백사십 다시 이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테크니카 파우치 팔십구 티비 씨티 삼십육 다시 엘 육이에요. 여덟 개의 포켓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네 개의 드라이버 전용 포켓이 있고 줄자 홀더까지 있기 때문에 전공 드라이버 보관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펜치나 가위 같은 것도 적재할 수 있으며 제품의 규격은 백이십 다시 이백오십 밀리미터예요.
전동 공구집 팔구인데요. 모델명은 티비 씨티 이십 에스고 기본 십팔 볼트 충전 드릴이 들어가는 팔구 공구집이에요. 기본적으로 구성이 간단하고 컴팩트하며 드릴을 빼고 넣고 쉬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또한 전동 드릴 낙하 방지용 잠금 클립이 달려있고 이 클립은 내구성이 우수한 리벳으로 고정을 시켜 놓았어요. 또한 드라이버 비트 홀더를 부착해 놔서 다양한 비트류를 꽂아서 보관하실 수 있어요. 제품의 규격은 백육십 다시 백칠십 밀리미터예요. 다용도 공구집 웨어하우스 파우치인데요. 티비 씨티 삼십이 에이예요. 이 제품은 약간의 특이적이 온 제품인데요. 휴대폰 및 작은 노트를 보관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 놓았고 여러 개의 테이프도 한 번에 보관 가능하게 걸이대를 만들어 놓았어요. 또한 아홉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제품의 규격은 이백 다시 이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이번엔 Master Electrician's 파우치 숄더 스트랩 공구집 이십오 구 티비 씨티 일공사 제품인데요. 받침대 기능이 있어 내용물이 쉽게 쏟아지지 않고 스물다섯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누가 봐도 전문가의 느낌이 나며 다양한 제품을 보관 가능한 장점이 있어서 여러가지 직업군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제품이에요. 받침대 기능도 있고 줄자 홀더와 테프론 테이프나 전기 테이프를 걸 수 있는 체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단일 제품으로 숄더 스트랩을 이용해서 어깨에 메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제품의 규격은 삼백이십 다시 삼백 밀리미터입니다. 다음은 다소 심플한 다용도 공구집인데요. 티비 씨티 이십오 오구 공구집이에요. 다섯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줄자 전용 클립이 아닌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드라이버류도 보관을 하실 수 있으며 내구성이 우수한 육 종 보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품의 규격은 백칠십 다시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이번엔 수공구 전용 공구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티비 씨티 삼십육 엘 십이에요. 십오 구 공구집인데요. 열다섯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줄자 전용 보관 클립과 길이 조절 기능의 스트랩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효율적인 수납 공간 디자인으로 여러가지 수공구를 파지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품의 규격은 백이십 다시 이백칠십 밀리미터예요. 티비 씨티 이십 엘 전동 공구집 십삼 구인데요. 십팔 볼트 충전 드릴이 들어가는 사이즈이며 열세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드라이버나 드라이버 비트 보관이 가능해요. 또한 전동 드릴 낙하 방지용 잠금 클립이 있고 일곱 개의 드라이버 비트 홀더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제품의 규격은 이백 다시 이백오십 밀리미터예요.
다용도 공구집 이구 티비 씨티 삼십 엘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전공칼 제품이에요. 당연히 칼날로 인한 스크래치 보호 기능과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으로 도배를 하시거나 커터 칼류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특화된 공구집이에요. 제품의 규격은 백십 이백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이번엔 전기 작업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티비 씨티 삼십사 비 테스터 파우치 오구입니다. 다섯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테스터기 및 핸드폰 전용 파우치예요. 낙하방지 벨트로 제작이 되어 있고 rugged 형태로 제작이 되어 전기 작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제품의 규격은 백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유틸리티 파우치 티비 삼십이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터프빌트 고유의 클립 시스템이 아닌 일반 클립 시스템이에요. 벨트에 장착하실 수가 있고 공용 클립이 미포함인 상품이고 대신 일반 클립으로 되어 있고 커터칼 전용 포켓과 줄자 보관용 클립, 일반 바지 주머니에 바로 장착 가능한 시스템이고 여섯 개의 포켓 및 홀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품의 규격은 팔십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다음은 터프빌트 공구집 중 가장 설명이 필요 없는 티비 오십이 망치걸이에요. 라운드 형식으로 제작이 되어 망치가 덜 흔들리고 강화 리벳 방식으로 홀더를 고정해 떨어지지가 않아요. 제품의 규격은 칠십오 구십 밀리미터예요. 추가 액세서리로는 이런 벨트 클립 티비 씨티 백오십이 있어요. 이 벨트 클립은 여러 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티비 오십삼 벽걸이 홀더와 함께 사용하면 공구집을 벽에 걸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이번엔 선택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다용도 공구집 세트 라인을 소개해 드릴게요. 다용도 공구집 세트 티비 삼공삼 사 모델은 일팔육공 방탄섬유 재질로 우수한 내구성과 여러 개의 못주머니가 달려있어 인테리어 작업 시 상당히 유용해요. 못주머니 두 개와 망치걸이 한 개, 벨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번엔 조금 더 구성이 알찬 티비 삼공일 육 다용도 공구집 세트예요. 일팔육공 방탄섬유 재질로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하고 못주머니 두 개, 줄자주머니 하나, 벨트, 엑스반도 구성으로 여러 직업군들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 파우치 세트예요. 공구집을 구매해서 사용하기에는 벨트가 필요하겠죠. 베스트셀러 작업용 벨트 티비 사십삼 에이예요. 쿠션감이 있고 공기순환이 원활하며 작업자의 체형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고 우수한 내구성으로 허리를 보호해주는 벨트예요. 다음 벨트는 티비 씨티 사십 에이 모델로 쿠션이 엄청나고 공기순환이 원활해요. 그리고 특수 메쉬 통기성 소재로 제작했으며 지퍼 형식으로 작업자의 체형에 맞게 누구든 사용이 가능해요.
이번엔 엑스반도 티비 씨티 오십일 피 멜빵이에요. 특수 통기성 소재로 쿠션감이 있고 공기순환이 원활하며 땀 흡수가 용이한 게 장점인 제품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백팩이에요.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하고 견고하고 튼튼한 바닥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균형 잡힌 어깨끈으로 인해 편안한 착용감으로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가방 안에는 다양한 공구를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돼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제품이에요. 이번엔 끌고 다닐 수 있는 바퀴형 공구 가방 티비 씨티 육십일 십사라는 제품인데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며 튼튼한 케이스로 제작이 되어 있고 실제로 엘지, 삼성, 인터넷 등 가전제품 수리 기사님들이 애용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 아무래도 가방 내부 자체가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웬만한 연장은 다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가방 앞쪽에다가 클립까지 걸 수 있는 터프빌트의 자랑 L Rolling Massive Mouth예요. 이 Massive Mouth는 거대한 입이라는 뜻인데요. 정말 입이 크긴 하네요. 지금까지 터프빌트 공구집 라인업을 쫙 설명드려봤는데요. 여기엔 함정이 있어요. 제품이 너무 잘 팔리다 보니 품절 상품이 너무 많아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제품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품절이 되면은 재입고도 아, 왜 이렇게 느린 건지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여기에 걸려있는 제품 중에서도 재고가 한두 개 남은 것도 있고 여러 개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정말 순식간에 빠지더라고요. 사실 영상으로 봤을 때는 제품이 실감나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이걸 내가 가져가면은 정확하게 확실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 자막을 보시면 저희 매장 주소가 나옵니다. 서평택 아이씨 사거리에서 내리면은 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저희 매장인데, 뭐 용인, 수원, 천안, 대전, 아산, 청북, 또 어딨지? 아무튼 다소 멀다고 생각되는 지역도 금방 오는 게 여기 평택 안중종합상사거든요. 직접 오셔서 제품을 확인하시고 장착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하니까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이번 제품은 나눔 제품이 아니에요. 하지만 연말에 이 제품들 전부 다 엄청 저렴하게 판매 후 기부할 계획입니다. 아, 치명적인 단점 하나를 빠뜨렸네요. 이 터프빌트 사용자분들이 정말 아쉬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 제품이 정말 튼튼한 반면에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바지가 한 곳만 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한다네요. 물론 다른 제품을 사용해도 해지기는 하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천재질이거든요. 하지만 이런 수공구를 꽂을 수 있는 거는 천보다 약간 좀 튼튼한, 뭐라 그래야 되죠?
아까 뭐 말했는데 그 재질이에요. 지금까지 수린이공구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수, 바 매장에 들려주세요.